자, 여기가 양암 정강수, 양암 정강수, 예, 정강수에 대해서 자, 정강수는, 자, 양암 정강수는 나주시 공산면 동령리 흥복마을 출신으로 대한민국 최초 국악무형문화재 판소리 수궁가로 지정되었으며 당대 최고의 명창이었다. 선생의 고향인 나주 일대는 넓은 평야에서 농부들이 추수를 하고 집으로 돌아오면서 황소등에도 라고 볏단과 농기구를 둘레매고 흥에 겨워 불렀던 토속요를 보고 추수 풍년가와 효와 극태민안을 기원한 가요 송가를 작사 작곡하였다. 어린 시절 마을 어귀에 사계절 푸른 소나무 기상을 좋아했던 선생은 붓글씨와 한학에도 깊은 소양을 갖추었으며 백팔십 센티미터 큰 키에 시원하고 이목구비 멋진 풍채를 지닌 진중한 자세로 한 세대 판소리에 큰 획을 그었으며 절세의 업적을 남겼다. 특히 일제강점기에는 나라 잃은 서름을 우리 소리를 통해 민족의 위안을 피투하듯 외치기도 하였고 민족의 위대한 기상을 유지하면서 민중의 마음을 크게 고양시켰다. 곧 애국 애족의 정신을 발로했다. 이 내용이 제가 아마 그 흥복마을 주민 일동이 있었는데 이게 시에서 하는 게 아니라 그 마을에서 이렇게 세워, 세웠던 그런 내용인데요. 자, 하여튼 그, 에, 출생가는 천구백구 년 그 말 그대로 공산면 산골 신동마을에서 저 태어나서 심청가 명창인 정창업의 손자, 정창업의 손자였습니다.
예, 천구백이십오 년 김창영의 춘향가와 흥부가를 배웠고 이후 이웅진 제자 중에서 수궁가 적벽가를 어, 익혔습니다. 자, 활동은 천구백사십 년 천구백육십 대 광주에서 광주국악원 등의 판소리 교육에 힘썼으며 인간문화재 지정이 천구백육십사 년 대한민국 제일 호 판소리, 판소리 인간문화재로 수궁가 판소리 보호자로 지정되었습니다. 자, 판소리의 전승은 자, 정강수 소리는 서편제의 정교함과 동편제의 힘이 있는 특성, 화려한 발성 <clears throat> 동시에 지닌 독특한 스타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그는 유성준 제수궁가 전승에 크게 기여하여 남상일, 안숙선, 정희진, 정옥향 등의 유능한 제자들을 배출하였다. 저술과 음반으로는 천구백오십사 년 창 대촌향가, 천구백팔십 년 전통 어가사전집 발간했고 판소리 옷바탕 사전을 정리했다. 수상 및 평가는 천구백팔십사 년 대한민국 문화예술상, 대통령 훈장, 천구백구십오 년 독립대상, 케이비에스 국악대상, 이천 년 박일령의 국악대상, 이천삼 년에 구십사 세 나이로 별세했다. 자, 그 남상일 명창이 정강수 수궁가를 재현한 영상으로 그 예술 세계를 이해하기 좋은 작품이다. 자, 남상일 저 수궁가, 수궁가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저는 판소리로 여러분과 소통하고 여러분을 만나고 있는 국악인 남상일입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아주 어린 나이서부터 판소리를 시작하게 됐는데요. 지금까지 대중들과 아, 우리 소리를 또 나누고 대중 여러분을 찾아가는 그런 일에 앞장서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전통 판소리가 정말 그 훌륭하고 멋진 음악임에도 어려워하는 분들이 많이 계시거든요. 그래서 저는 창작 판소리나 아니면 또 새로운 우리 시대의 노래들을 어, 만들어서 이 다리 역할, 그러니까 가교 역할을 하는 게.
측량이로 오셨어요?
예.
어.
자, 정강수 선생은 국가무형문화재 제후 수궁가 보유자고, 정강수는 한국 판소리의 맥을 이어가며 훌륭한 제자를 길러냈다. 판, 판소리에 매우 중요한 인물이다. 더 궁금한 점이 명창들을 비교 공연 영상이 있습니다. 자, 정강수 선생은 사실상 나주정씨인데요. 그 당시에 지금 뭐 구십오 세로 별세했다는데, 이분의 뒷얘기가 과거에는 이제 이렇게 판소리를 하고 이렇게 국악을 하고, 지금은 괜찮죠. 그때는 이게 그 사대부 집안에서는 이런 일이 거의 없죠. 그래서 이 다산의 집안이라고 해가지고 그 자기 족보에서 <laughs> 자기 스스로 빠져서 이렇게 공산에 이렇게 안착해서 살았다고 해요. 그래서 그 당시에 굉장히 어려워. 지금도 그 이게 에, 그, 그 당시에 이, 이것을 하는데 집안에서 어, 별로 좋게 생각하지 않았지만 지금은 아주 그 판소리의 대가로 우리나라의 그, 그 대한민국 최초의 무형문화재가 되고 그 대단한 분입니다. 이분이 나주정씨, 나주정씨 분인데요. 여기가 생가가 있는데요. 생가가 이 생가를 저 뭐야 국악인들은 생가를 이렇게 복원했으면 해요. 복원. 에, 복원해서 우리나라의 에, 그 국악계의 최고의 대부인 에, 문화재가 돼 있는, 자, 수궁가로 지정됐던 당대 최고의 명창의 그 집을, 생가를 복원하면 한다고 많은 사람들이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안타깝게도 저도 나주정씨 후예인데, 에, 저도 <laughs> 이런 걸 잘 몰랐는데 어느 날 갑자기 국악계에서 이, 여기 마을을 방문해서 그 버스에 한번 타봤어요.
그래서 그 윤종호라고 우리 남평의 그 국악단장을 하는 분이 그 상당히 그 후배인데, 에, 열심히 여기, 여기 와서 이 수궁과, 수궁과 판소리, 에, 여기 정강수 그 이렇게 국가 무형문화재 에, 이렇게 됐다고 하는데, 이 마을 비석이 나는 이제 그 나주시에서 이렇게 정리한 줄 알았더니, 에, 알고 본 게 어느 독지가가 아, 돈을 오천만 원을 내 가지고 이, 이 중요한 역사적인 순간을 기록에 남겼던, 에, 행복마을과 그 정강수에 대한 이런 기록을 이렇게 남겨놨던 이 흥복마을 주민, 에, 여러분께 대단히 감사하는 마음이 듭니다. 에, 참 정강수, 어, 어, 뭐 우리 저 무형문화재, 에, 어떤 좋은 마을에서 아름답고 또 경치가 마을이 굉장히 좋아가지고 뒤에, 에, 이렇게 농경지가 하고 그 먹고 살기 풍부하고 또 이렇게 좋은 그 노래를 할 수 있었던 곳이기도 합니다. 자, 나주정 씨. 자, 사실은 <laughs> 그 여기까지 오지 않아도 될 수 있었는데 그때 당시는 도저히 인정하지 못했던, 저도 잘 모르는데 이, 이 국악인들이 그 천대받을 때 그, 그 당시에 국악인들이 예, 그래, 그랬다. 여기 심지어는 나는 다산의 집안이지만 다산의 집안이라고 얘기할 수가 없었다. 그, 그리고 결국 나는 이 산골에 들어와서 그 노래가 좋고 국악이 좋아서 국악을 했다. 그런 내용들을 저도 전해 들었습니다. 자, 우리 흥복마을과 정강수, 나주의 그 유명한 우리 그 무형문화재 그 당대 최고의 명창 정강수, 저 흥복마을에서, 어, 저 전해드렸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